안녕하세요. 꽃보다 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연봉을 한번 분갈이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연봉을 분갈이 하면서 연봉하고 닮은 집시하고 한번 좀 비교해 볼까 합니다. 집시랑 연봉이랑 좀 많이 헛갈려 하는 비주얼을 하고 있어요. 예, 색깔이 거진 얘네들도 약간 퍼플 색 비슷한 색을 하고 있죠. 이렇게 흑계리도 그렇고 얘가 집시고 얘가 연봉이에요. 연봉인데 저희가 이제 걸이대가 아무래도 내놓기 얘네들이 좀 등치가 커서 제가 잘 내놓지 않고 거진 베란다 안에서 키운 아이들이고요. 물을 줄 때가 돼서 좀 많이 말라갖고 하엽이 많이 지고 있어요. 얘네들은 비를 홈빵 맞아갖고 아주 싱싱생생하죠. 얘가 집시고, 집시가 좀 키우기가 조금 까탈스러워요. 연봉도 사실 저는 이렇게 쉬운 다육이는 아닌데 얘네들이 제가 알기로는 하형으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겨울에는 한 달에 한 번 소량 물을 주시고 성장할 때는 보름에 한 번 아니면 이렇게 가장 중요한 거는 기간을 들고 한 달에 한 번, 뭐 한 달에 두 번 이렇게 주세요 보다는 이렇게 보면 잎이 많이 홀쭉거려요. 이렇게 보면 우리가 물을 줄 때 가장 팁이 있는데 초보자님들은 많이 좀 어려워하는 게 있어요. 그래갖고 보면 잎이 보면 이렇게 울퉁불퉁 쭈글쭈글하죠. 이럴 때 물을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다육이는 물을 잎장에 많이 머금고 있는 애들이라서 물이 좀 이렇게 물고파 할 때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근데 거진 물고파 할 때가 일주일을 좀 넘어서 열흘에서 15일 정도 되면 애들이 물고파하고, 노지 있는 애들은 거진 더 빨라요. 일주일. 이런 식으로 해갖고 지금 제가 얘가 다이소 바구니에 제가 키우고 있거든요. 이런 거는 제가 노지에서 키우시는 분들, 밖에서 키우시는 분들을 강력 추천을 드리지만 베란다는 조금 이렇게 조그만 화분에 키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네들을 한번 뽑아볼까 합니다. 얘네들이 잎꽂이도 상당히 잘 되고 번식은 뭐 적심해서 거기서 이제 자구를 내기도 하고, 이렇게 보면 얘가 잎꽂이 된 거거든요. 아가 이렇게 잎꽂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서 분갈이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래갖고 한번 뽑아서 분갈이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물고파 해갖고 애들이 다 놀달라 하고 있어요. 흙도 바짝 마르고 이렇게 뽑아 갖고 올게요. 색깔이 집시랑 뭐 흑계리랑 연봉이랑 거진 비슷비슷하죠. 이렇게 화분을 이런 화분에다가 좀 깊이감 있는 화분에다가 요번엔 좀 심을까요? 그래서 깔망을 깔아주시고 마사를 깔아줄게요. 마사를 깔아주고 흙을 좀 채워놓고 네, 지금이 많이 좀 습하고 그러기 때문에 마삼양을 좀 높여서 심어주시면 환기도 잘 되고 물빠짐도 좋고 좋습니다. 해갖고 이 아이를 어떻게 맞출 것인지. 뿌리가 장난 아니죠. 베란다 안에 있어 그 밖에 내놓지 않고 키웠는데도 뿌리가 제가 작년서부터 펄라이트를 많이 좀 이렇게 갖고 심었더니 이렇게 제가 좀 얘를 연봉을 좀 많이 실패를 했었는데 펄라이트를 많이 이렇게 해서 하니까 애들이 그래도 잘 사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오, 이렇게 하니까 예쁘네요. 목대가 있는 애들이라 목대를 금세 만들어요, 얘네들이요. 목대를 금세 만드는 애들. 얼굴을 잡고 모양을 한번 이렇게 맞춰본 다음에 흙을 채워 넣을게요. 그러니까 저는 별로 신경을 안 썼어요. 물도 <laughs> 사실 잘 챙겨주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심어놓고 그냥 두고 키웠다고 그냥 한마디로 해서 방치를 해놓고 신경을 안 쓰고 물도 많이 굶겨가면서 그러고 키웠던 것 같아요. 이렇게. 너무 예뻐. 그래서 그러니까 목대를 금세 만들게 키울 수 있는 그런 다육입니다. 집시도 성장이 좀, 제가 봤을 때 집시는 성장이 이렇게 빠르진 않은데 연봉이 성장이 되게 빨라요. 연봉이 되게 좀 빠르고 집시는 좀 얼굴을 많이 좀 줄이게 제가 얘는 그렇게 키웠었는데 비를 맞히니까 얼굴을 많이 키우는 것 같아요, 애들이. 비 맞고 나서 얼굴이 많이 커졌답니다. 얘도 그래서 거리대에 좀 내놓고 키우기 위해서 화분을 좀 줄여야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아까 그거 너무 커서 제가 잘 내놓지를 않았어요. 이렇게 비주얼이.
화분이 너무 크면 제가 걸이대에 내놓지 않거든요. 조그만 애들 위주로 많이 내놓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도 무사히 잘 넘겼네요. <laughs> 연봉이 좀 어려웠었거든요, 그전에는. 그러니까 물을 많이 안 주니까 그래도 애들이 잘 있는 것 같아요. 물을 잘 줬을 때는 빠이 많이 하는데 물을 좀 아끼니까 그래도 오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다육이를 잘 죽이시는 분들은 물을 안 줘서 죽이는 것보다 물을 줘서 죽일 확률이 되게 높거든요. 그래서 잎장이 쭈글쭈글해지고 진짜 얘가 나 물 주세요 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주는 게 가장 좀 이상적인 것 같은데, 좀 이제 어느 정도 내가 숙달이 되고 다육이를 이제 케어가 잘 되시는 분들은요, 딱 이렇게 훑어만 봐도 얘가 물을 달라 그러는지 딱 알아요. 그래서 너무 고프지 않게, 얼굴을 키울 때는 너무 고프지 않게, 너무 고플 때 주게 되면요, 얼굴이 한번 쭈그러들면 피기가 상당히 좀 힘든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해준 다음에, 어우, 딱 맞네, 딱. 그래서 마사를 복토. 그래서 무난하게 물만 자주 잘 주지 않으면 키우기 쉬운 돌나무과의 그라프토베리아 속 연봉입니다. 얘도 같은 그라프토베리아, 얘도 그라프토베리아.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이렇게 비슷비슷한 색깔이죠. 흑괴리, 연봉, 짚시. 짚시가 진짜 일주일도 안 된 것 같은데 빗물 먹고 상당히 이렇게 빵빵해졌거든요. 이렇게 댓글에 이런 댓글이 좀 종종 달려요. 우리 다육이가 빗물을 먹었는데도 잎이 쭈글쭈글거리고 펴지잖아. 잎이 쭈글쭈글거리고 펴지지 않는 거는 뿌리에 이상이 있는 거거든요. 뿌리가 활착이 제대로 내가 분갈이하고 얼마 되지 않으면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한 달이 지나도 두 달이 지나도 그렇다면 한번 뽑아서 뿌리를 확인해 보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뽑아보고, 이렇게 뽑아보는 거를 쉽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뽑아보는 걸 너무 어렵게 생각을 하다면요, 얘가 무름이 와서 그거를 이제 지켜보다가 방치해 놓고 빨리 보낼 수 있는 그런 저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물을 줬는데 반응을 안 해. 근데 내가 얘를 너무 예쁜 색을 보려고 물을 많이 굶겼어. 그래갖고 물을 줬는데 반응을 안 하는 거는요, 물을 너무 많이 굶겨갖고 물을 줘도 반응은 안 하는 애들이 있어요. 종종. 그거는 이제 뿌리가 얘네들이 말라서 반응을 안 하거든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 물을 내가 많이 물을 많이 굶겨갖고 물을 줬을 때 반응을 안 하는 건요, 저면간수 요런 볼에다가 물을 한 뭐라 그럴까, 화분이 절반 정도 잠길 정도 물을 해갖고 하루 정도 담가 놨는데도, 저는 한 번은 하루 반나절 거진 2일 동안 담가 놓은 적도 있었어서, 네, 뭐 2일 동안 담가 놔도 아무 이상은 없더라고요. 근데 뭐라 그럴까, 그래도 만약에 얼굴이 펴지지 않는다 그러면 빨리 뽑아 보셔야죠. 저면 관수를 했는데도 잎이 펴지지 않고 얘가 오래 묵었는데 뭐라 그럴까, 그 뿌리에 무름이 와서 그럴 수도 있답니다. 그래서 빨리 그 물을 줬는데 반응을 안 한 거는 두 가지, 뿌리에 이상이 있어서 두 개 다 뿌리가 이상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막 물을 굶겨서 이제 뿌리 반응이 안 하는 경우도 있고, 무름이 와서 뭐 썩음이 와서 그래서 반응이 안 하는 경우가 있는데, 내가 얘가 물을 너무 많이 굶겨서 반응을 안 하는 건지, 아니면 이게 딱 봐서 물을 굶기지 않고 제때제때 줬는데 물을 아니 너무 져갖고 무름이 왔는지, 그걸 캐치를 잘해야 되는데, 초보자님들은 이렇게 다육이를 자꾸 뽑아보는 연습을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초보 때 많이 뽑아봤거든요. 좀 이상 있으면 뽑아보고 바로 심어주면요, 아무 이상 없어요. <laughs> 만약에 걔가 멀쩡하다면. 근데 이제 대부분 이렇게 뽑아봤을 때 뿌리 반응 안 하는 애들이 뿌리가 이상이 있을 경우 확률이 좀 높거든요. 그 물을 굶겨서 반응을 안 하는 거는 극히 좀 드물고, 물을 대부분 초보자님들이 많이 줘서 무름이 와서 뿌리 반응을 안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니면 흙을 뭐라 그럴까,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초보자님들은 흙의 중요성이 상당히 좀 있어요. 초보기 때문에. 근데 그거를 잘 몰라요. 그래서 이게 마사, 돌멩이 같은 거 알죠? 씻은 마사 막 이런 식으로 그런 거를 한 80% 정도 쓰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배양토를 한 20% 해갖고 섞어서, 그리고 배수층도 좀 높게 배수층 마사로 한 3분의 1 정도 깔아주시면요, 물을 아무리 줘도 그렇게 무름이 좀 들어요. 애들이 물을 금세 좀 이렇게 배출을 하고 물마름이 좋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심어주시면 다육이를 오래 잘 키울 수 있고, 또 뭐 마사 함량이 높다 그래서 애들이 약하게 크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배양토를 또 많이 하는 애들이 진짜 약하게 클 수 있습니다. 베란다는 오히려 마사로 키운 애들이 더 짱짱하고 잎장이 도톰해지고 그 키도 웃자라지 않게 단단하게 키울 수 있어요. 근데 그걸 잘 모르시더라고요. 이게 마사 100%로 키우면 양분이 없다 생각을 하시고 애들이 웃자라 뭐라 그럴까 양분 없이 허약하게 자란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렇게 키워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걸 모르시는 거고, 이제 그렇게 키워보신 분들은 마사 함량이 높을수록 애들이 단단하게 건강하게 큽니다. 야무지게. 근데 베란다는 그렇지만 노지에서는 배양토를 좀 높게 해주셔야 돼요. 근데 햇빛에 에너지를 많이 쏟기 때문에 애들이 양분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배양토를 많이 좀 해주시는 게 좋고, 베란다는 마사 함량을 높으셔야 애들이 단단하게 커요. 야무지게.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꿀하루 되세요. 바이바이.